안녕하세요. 돌고돌아난초입니다. 5월 25일 종자묵으로 좋은 품종으로 시작할게요. 1번 우무령입니다. 우무령, 맹맹폼 우무령 두 축이고요. 우무령 진청에 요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우무령 요 무늬 보시고요. 뒤쪽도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찐청이고요. 자, 요 잎 상태 이렇게 굉장히 건강하고 좋습니다. 무늬도 굉장히 좋고. 자, 요 뿌리로 보겠습니다. 뿌리 쪽 이렇게 신화, 왕신화 크게 자리 좋게 두 개 잡았습니다. 신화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우무령 두 촉에 신화 두 개가 달려서 좀 있으면 바로 네 촉이 되겠네요. 요 뒤에 뿌리 상태 여기 새 뿌리가 요렇게 또 신화 쪽에 요리 내리고 있습니다. 요 뒤에 새 뿌리 있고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뿌리 상태 좋고요. 1번 맹맹폼 우무령 두 촉에 왕신화 두 개, 왕신화 두 개, 8에 08, 8에 08까지 나가고요. 8에 08 가격은 105만원입니다. 2번 소개할게요. 2번은 단엽 중투입니다. 무명장엽 중투 한 촉에 요 두 신화 이렇게 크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뭐 신화라 해도 되고 촉수라 해도 되겠습니다. 신화 달려 있고요. 뒤에 벌브가 이렇게 크게 요 벌브가 또 큰 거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힘 받아주고 있고요. 잎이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발전돼 가지고 잎이 강엽입니다. 강폭에 무늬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신화하고 잎하고 요 잎 하나는 뒤에 요 아야 자국이 좀 잘려 있네요. 잘려 있는 거 감안하시고요. 자, 뿌리로 갈게요. 뿌리는 굉장히 좋습니다. 새 뿌리 이렇게 다 내려져 있고 신화에도 뿌리가 새 뿌리 내려져 있습니다. 자, 무늬 요리 보시고 2번 단엽 중투 두 촉의 벌브 하나 11에 09입니다. 11에 09 가격은 28만원입니다. 3번 소개할게요. 3번 무명 단엽 3반입니다. 단엽 3반, 단엽 3반이고요. 3반 두 촉에 여기서 이렇게 이제 앞으로 이렇게 이어서 힘을 이렇게 받아갖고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뒤쪽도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요.
단엽 산반 두 촉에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지금 이건 크는 관계로 신화는 아주 요 조그만하게 요 뒤에 신화 요렇게 요 달려 있습니다. 신화 지금 앉아 애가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달려 있고 뿌리는 6가닥이고 또 여기 새 뿌리가 막 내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새 뿌리 내리려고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무늬 요 산반 들은 거요. 단엽 산반입니다. 산반 잎은 엄청 까당까당 그 플라스틱처럼 이렇게 까당까당합니다. 잎은 뿌리 상태 이렇고요. 3번 단엽 산반 두 촉에 신화 두 개. 여기는 신화 두 촉에 신화 하나, 6에 07, 6에 07, 가격은 27만원입니다. 제가 혼자 처음 이렇게 하니까 좀 화면이 좀 잘 이렇게 못 비춰도 그래도 잘 봐주세요. 4번 소개할게요. 4번은 산채출발이고요. 산채출에 단엽 서반입니다. 서반 세 촉이고요. 요 뒤에 요렇게 조그만하게 촉수가 하나 있는데 이거는 치지 않았고 그냥 세 촉으로 쳤습니다. 뒤에 벌브도 또 조그만하게 하나 달려 있고요. 산채줄 단엽 서반 요 무늬 요렇게 무늬가 요 지금 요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도 무늬 들어가 있고요. 신화 쪽에도 무늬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서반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식물로 보면 더 예쁜데 사진으로는 잘 이렇게 예쁜 게 표현될랑가 모르겠습니다. 4번 산채줄 단엽 서반이고요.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뿌리 상태는 되게 뿌리 가닥수도 되게 많고 엄청 생강좀 다 살아있고 다 건강합니다. 뿌리는 뒤쪽 뿌리도 이렇게 건강하고요. 단엽 서반 세 촉에 5에 07, 5에 07 가격은 35만원입니다. 5번 소개할게요. 5번도 무명입니다. 무명 단엽 서반임, 단엽 중투입니다. 5번 단엽 중투 두 촉이고요. 요 완전 난초 굉장히 좋습니다. 되게 요렇게 잎폭하고 요 잎폭을 요렇게 요 자꾸 잎폭이 이렇게 넓고 좋습니다. 잎폭 굉장히 좋고요. 난초는 완전 단엽입니다. 또 신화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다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신화 요리 달려 있고요. 신화 쪽에도 벌써 뿌리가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가 내리고 있고요. 뿌리 상태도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농사 짓기는 아주 좋습니다. 난초는 굉장히 좋은 난초입니다. 건강하고 자, 요리 보면서 이렇게 드릴게요. 요렇게 또 신화 요리 보시고 무늬 요리 잘 보시고 빛을 보면 이게 황색으로 되게 가는 난초라는데 우리 집에 빛이 좀 없어서 그렇게 황색은 아닙니다. 그래도 난초는 되게 건강하고 좋습니다. 5번 산채출 단엽중투, 단엽중투 두 촉입니다. 두 촉에 7에 09, 7에 09, 7에 09고요. 가격은 문의입니다. 가격은 문의 주세요. 보시고 6번 소개할게요. 6번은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세촉입니다. 세촉에 요것도 빛을 보면은 항으로, 완전 항으로 가는 종자인데 빛이 없어서 지금 현재 상태 이렇습니다. 빛 좋은 데 들어가셔서 이게 키우시면 항으로 갈 것 같습니다. 난초는 되게 건강하고요. 요 밑에 요게 요 뿌리 요렇게 새 뿌리 요렇게 요 애가인가 새 뿌리인가 하여튼 요렇게 내리고 있고요. 뿌리 상태는 이렇습니다. 뒤에도 뿌리 굉장히 건강하고 난초는 벌브고 뭐지고 다 탱글탱글 건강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6번 단엽서반 유달산 세촉에 9에 10입니다. 9에 10, 가격은 45만원입니다. 7번 소개할게요. 7번도 무명 단엽서반입니다. 7번도 무명 단엽서반 두 촉이고요. 단엽서반 두 촉에 요 서반 요렇게 나사지 다 들어가 있는 잔나사지 잠깐 깔려 있고요. 요 신화 쪽에도 이렇습니다. 자, 뒤에 요렇게 보면 신화에도 새뿌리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새뿌리 내리고 있고 뿌리 상태는 건강합니다. 뿌리 상태 건강하고요. 뒤쪽에도 뿌리가 이렇게 건강하고 난초는 아주 좋습니다. 잔나사지 다 깔려 있고 그렇습니다. 7번 단엽서반 두 촉에 7에 07, 7에 07, 가격은 26만원입니다. 난초도 좋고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자, 8번 소개할게요. 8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천종무지에 무지에 신화가 이렇게 예쁘게 잘 달려 있습니다. 요 신화 두 촉이 자리 잘 잡고 있고 뿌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천종무지 한 촉에 신화 두 개, 반성이 요게 우리 요 천종의 반성이 우리는 지금 요 종자가 하나가 호로 들어가 있는 게 터졌는데 그걸 사진으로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신화 두 개에도 반성이 아주 강합니다. 그렇다고 뭐 터지고 그렇다는 거는 그 터진 거는 이제 소장가님이 키워가지고 터지면 아주 좋고, 요 가격에는 터진 가격은 절대 아니니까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십시오. 뿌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뒤에도 요 새 뿌리 다 내리고 있고요. 8번 천종무지 전지 한 촉에 신화 2개 11에 07, 11에 07 가격은 27만원입니다. 9번 소개하겠습니다. 9번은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에 난초가 굉장히 무늬가 예쁘고 이 색은 백색입니다. 백색에 그 아주 특이한 산반입니다. 아주 좋은 산반이고요. 촉수는 6촉입니다. 6촉에 신화 포함해서 6촉입니다. 뿌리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여기 산채 쪽에 떨어진 거 있고요. 신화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예쁘게 신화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 저기 잘 보시고 잎도 여기 끝들이 다 산반이 다 들어가 있고 아주 태글태글하게 난초는 좋습니다. 9번 입변 산반, 입변 산반 산채촉 6촉에 신화 포함해서 7에 05, 7에 05 가격은 25만원입니다. 10번 소개하겠습니다. 10번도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그대로 있고요. 10번은 그 난초가 이게 참 좀 이게 산반이라 해도 되고 서반이라 해도 되고 복예품 산반 복예품입니다. 이 무늬가 이게 다 이 입장 여기마다 입장 끄트리마다 이 무늬가 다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무늬는 아주 잘 들어가 있고 난초는 참 좋습니다. 잘 봐주세요. 10번 좀 귀한 개체니까 좀 잘 봐주셔서 이렇게 자, 이쪽으로도 이렇게 요 무늬 이렇게 다 신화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예쁘게 신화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여기도 무늬 이렇게 다 무늬가 이렇게 또 요 조그마한 신화가 옆에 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 요 까만 거는 그 흙이지 상한 게 아닙니다. 잘 보시고요. 10번 산채출 단엽성 복예 산반 서반 세촉에 신화 세촉, 세촉에 신화 세촉 그리고 7에 08입니다. 7에 08 가격은 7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월요일 더욱 좋은 난으로 달려오겠습니다. 돌고 돌아 난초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